안녕하세요. 천문대 양봉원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어, 저희가 봄벌 깨우기 시작한 지 어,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지난 일월 이십이일 날 저희가 봄벌 깨운 영상 보내드렸는, 어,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그냥 점검차 애들이 잘 크고 있나, 어, 날도 조금은 푸근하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아직 생각만큼, 음, 활발하게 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난누리도 나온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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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동 급수기인데, 예, 애들이 물 먹으러 와서 잘 놀고 있네요. 음, 애들아, 얼른 물 마시고 들어가. 추워. 음, 저기, 저기, 저기 아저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벌들이 조금 잘 자라는 것 같나요?
예, 아직까지는 확실한 건 잘 말씀드리기 곤란하지만은요.
<laughs> 왜요? <laughs> 잘 안 자라기 때문에.
예, 잘 자라고 있는 건 잘 자라고 있고, 아직까지 탄력 안 받은 통도 몇 통 들어 있습니다.
<laughs> 어, 왠지 기가 살짝 죽으신 것 같은 표정이네요.
아, 괜찮습니다. 작년만큼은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항상 작년만큼은, 작년 이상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냥 항상 의욕만 앞서시는 것 같은데요.
예, 아닙니다. 그것은.
어, <laughs> 이상하네.
이상하면 치과 가세요.
<laughs> 아니, 벌들이 나와서 놀고 있는 벌들도 왠지 그냥 햇볕, 햇볕 구경하러만 나온 것 같고 별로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당연하죠. 아직 외기 온도가 그만큼 나타난 게 아니고, 지금은 그동안 한번 떡 먹은 걸 배변 활동을 하기 위한 탈봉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달분이요?
탈분, 예, 탈분.
음, 음. 근데,
예, 벌이 아직까지는 뭐
음, 지금 가만히 두는 게 좋을 것 같죠? 아, 지금 화분도 그다지 많이 먹지를 않았네요. 이십 일이 된 것 같거든요.
이십 일 됐다고요?
네, 우리 이십이일 날 벌 깨웠다고 이거 소식 올린 벌통 같은데, 그러면 이십 일이 됐어요.
예. 예. 예, 이십이 일 날 깨었으면 이십 일 됐어요.
네, 날짜는 너무 잘 가죠.
예. 예.
에휴, 저는 걱정인데.
아주 아무 상관없는
<laughs>
그렇게는 두고 하면 보자. 제일 잘 먹은 통을 통 한번 볼까요?
음, 이 통이 좀 제일 활발해 보이네요.
예.
끝에 봐도.
제일 잘 먹은 벌통.
음, 음, 지금은 벌 한번 봐도 되는 거예요?
구.
제가 궁금해서 그냥 보여주는 거죠.
예, 저도, 저, 저도, 저, 저도, 저, 예, 저도 궁금하니까.
그냥 벌 볼 필요는 없는 거죠. 음, 그래도
잠깐, 잠깐, 그래도 연기는 피해야 되겠죠?
아,
자, 번개같이 수글 연기에,
이제, 이제 벌에 대한 예의를 갖추신 것 같네요.
예, 잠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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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늘이, 예, 그, 그쪽이 좋겠네요.
네. 음, 밀도 좀 밀려 올린 것 같고, 여기는 산란을 시작한 것 같은데, 그런가요?
예, 아마 그럴 겁니다.
아, 아.
자, 금년 들어 처음
<laughs> 떡밥을, 어, 화분떡 주고 처음 늘어보네요.
내려봅니다.
이제 화분떡을 한 삼분의 이 정도로 먹은 것 같네요.
삼분의 이 더 먹었습니다. 지금 한 삼, 오분의 삼 정도 먹었을 겁니다. 반 더, 반 이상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이 정도 먹으면 반 이상 먹은 건데요.
아, 그, 아, 그런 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셈을 잘 못했어. 자, 이거는, 자,
그럼 마누라 말이 맞으면 그렇다 하면 될 거예요.
자, 요거는 먹이장 그대로, 아직 그대로 있고요.
어, 아직 빵빵한 먹이장이 그대로 있고요. 어, 조금 바람이 불기는 부는데 미안하기는 미안하네. 얘들아 미안해.
자, 요거는, 자,
어, 봉판이 몇 개 보이네.
자, 봉판이 몇 개 보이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산란이 나가겠습니다.
지금 산란이 나가가 있나요?
예, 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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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이 다 찍었습니다.
어, 그래요?
여기까지. 지금 제가 본 경계선까지 알 보입니까?
음, 제가 시력이 안 좋은 관계로 잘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는 봉판이 되어 있고요.
네. 산란이 확실히 들어간 거예요?
예.
아,
자, 이쪽은 더 들어갔겠죠, 아마?
산란이 있나요?
예, 당연하죠.
어,
자, 중간장, 이제, 중간장 보겠습니다.
음, 중간, 응? 아직 새로 태어난 벌은 없지 싶은데 봉판이 예쁘지는 않네요.
어. 예, 당연히 없죠. 죄송합니다. 안 해봤어요.
<laughs>
이 정도면 그냥 훌륭합니다.
아, 훌륭한 거예요?
예.
그렇구나.
왕은 여기서 산란하고 있고, 왕은 여기 있고요.
야, 니 왜 거기 있냐? 몸이 저번에보다 좀 커진 것 같네.
자, 이번 장은 거의, 거의 산란이 다 나왔습니다.
음, 응? 오늘은 벌통을 널어서 이렇게 벌 봐야 되겠다는 이거는 예정에 없던 일인데, 어, 거기는 꿀이 보여요.
자, 여기도 상, 이렇게 산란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요.
지금 중간장은, 중간장 복판이 되었고, 여기는 알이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봄벌 키우기 애들이 잘 하고 있는 통이네요.
예, 알, 제일 양호한 통입니다.
아, 우리 봉장에서 일 등인 통인가요?
예, 아마 그럴 거면 제일 양호합니다. 와, 이도 먹이장 그대로 있을 거고,
네. 음, 얼른 덮어줘야 되겠다.
이거는 그냥 먹이장 그대로 있을 겁니다. 음.
음, 음, 안 들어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먹이장 그대로 있고, 예, 나와요.
음, 음,
그대로 있습니다.
음. 우리 봉장에서 제일 훌륭한 벌통을 지금 <laughs> 보여드렸습니다. 어, 다른 분들은 다 이렇게 이거 이상으로 다 봄벌 키우기가 들어갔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음, 근데 뭐 아직 벌 안 깨운 사람도 계시겠죠?
예, 지금, 지금, 시간 좋, 날 좋을 때 계속 껴야 돼요, 이제.
이제, 이제 딱 벌 깨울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예.
입춘도 지났고.
요거는 다음, 다음에 같이,
음, 애들, 애들 안 찡기게 좀 잘해주세요.
같이 버리기 위해서 보충을 안 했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그래도 한 번씩 보기는 봐줘야 되겠네요.
예.
이렇게 다시. 얘들아 미안하다.
그냥 점검이니까 이상입니다.
<laughs> 참고로 말씀하시는데 우리 봉장에서 제일 괜찮은 벌통이라고 합니다.
예, 제일 괜찮아.
<laughs> 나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이상 천문대 양봉원에서 어, 봄벌 깨우고 이십 일 만에 봉장 소식 전했어요. 여러분들도 모두 음, 봄벌 잘 깨워서 올해는 어, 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릴게요.